손태진 씨는 내가 아 이거 말고 내가 프랭크 소나트라를 꿈꾸면서 이런 꿈을 꿔서 불트를 보는 순간 갑자기 눈이 번쩍 뜨이면서 난 도전할 거다 했는데 두 분은 어떤 계기로 도전을 하신 거예요?
소나트라.
사실 저는 제가 좀 타 경연에서 그때는 제가 좀 일찍 떨어졌었어요. 한 3년 전에. 그래서 보시는 분들이 그래도 저를 기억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아 너무 안타깝다. 아유 아까워. 항상 이런 말 듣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이후에 소속사를 들어가게 돼서 방송 활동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저에 대해서는 많이들 알고 계시니까 아 신선하지 않다. 신선하지 않을 것이다.
맞아. 그래서 이런 게 대단하다.
예. 그리고 아 현역인데 여기 왜 나와? 이런 질문도 많이 받았었거든요. 근데 저는 제가 여기 나오게 된 계기는 아, 만약에 안 나왔다면은 TV를 보면서 또 내가 좀 약간 배 아플 것 같고 <laughs> 아, 도전할 걸 왜 도전하지 않았을까 이런 좀 후회감도 좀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저희 팬분들께서 아 우리 가수님 꼭 좀 나가셔서 이번에는 좀 날개를 좀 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맞아.
예, 그 용기를 좀 주셔가지고 예.
팬분들이 나가라 그런 거예요.
좋다.
부담감도 굉장히 크셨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고민도 엄청 많이 했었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게 좋은 성적인 모르는데 가서 1차에서 떨어지면 이게 내상을 입게 되거든요.
또 떨어져.
맞아요.
행사도 뚝 끊기고.
그 걱정 때문에 좀 예.
에녹 씨는?
아, 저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부모님 때문이었는데요. 기억나는 장면이 한 두세 장면이 있는데 한 10년 전쯤에 아버님이 이제 환갑 때 가족들끼리 이렇게 모여서 식사를 하는데 이제 친척분들이 그 제가 뮤지컬을 하니까 노래 한 곡 해보라고 하는데 막상 떠오르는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들 준비를 이렇게 준비를 하셨는데
뮤지컬 노래 중에 이게 없잖아.
갑자기 지금 이 순간 이럴 수도 없고.
What a wonderful world.
야, 이거 안 맞다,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부르시다 갑자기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근데 그게 제 가슴에 남아 있었어요.
환갑잔치에 What a Wonderful World.
뮤지컬 배우니까.
그 이후에도 계속 뭔가를 하긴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었는데 그 이후에도 이제 트롯에 대한 열풍이 막 올라왔을 때 여러 프로그램들이 다 트롯이었잖아요. 이게 부모님께서 워낙 트롯을 좋아하시니까 프로그램마다 이렇게 보시는데 그때마다 지나가는 말씀으로 아유 우리 아들도 저런 음악을 좀 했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을 그냥 지나가면서 하셨는데 그게 제 가슴에 계속 남는 거예요.
계속 바뀌었.
제가 이제 뮤지컬 한 16년 동안 해왔는데 한 번도 부모님을 위해서 제대로 뭔가를 해드렸던 적이 없었던 거죠. 그게 가슴에 콕콕 박혀 있었던 상황에서 이 불타는트롯맨 공고를 딱 보고 난 다음에 이왕 할 거 제대로 해보자, 제대로 사고 쳐보자 라는 마음으로 사실 지원을
사고 치셨네.
저는 에녹 씨가 잘 될 줄 알았어요.
아 진짜 지금.
왜냐면 내 노래만 선곡했거든.
아 정말.
저희 어머님이 굉장히 팬이셔서
가수 선택한 기준이 남다르죠.
달라 괜찮아. 보는 눈이 있어.
저도 84년도에 K본부에서 나왔거든요.
맞아.
경연대회 나왔거든요.
그래서 더
이 친구들이 참 부러운 게 그때만 해도 이렇게 큰 방송들이 없다 보니까 입상을 해도 가수가 이게 참 방송에 나오기가 어려웠거든요.
몰라, 잘.
네.
그래서 무명 가수 기간이 길었어요. 이 친구들은 벌써 이렇게 딱 입상하고 상을 받고 나면은 다 모든 국민이 다 알잖아요.
근데 저희가
나 때는 그거 얘기하시는 거야. 나 때는 지질이 입상해도 고생만 했는데.
지금이라도 나갈 기회만 있다면은 연령 제한만
다음 대회 나오세요.
근데 저희가 부러운 게 하나 있어요.
네네네네.
저희 때는 5주 우승을 해도 그렇게 수익이 많지가 않았어요.
아, 5주 우승하셨었는데 그때.
네, 저도 그 K본부에 5주연 우승을 했잖아요.
아, 예.
근데 오디션이에요. 그것도 오디션이었는데 요즘 친구들은 이 top 7만 들어가면 돈 무지하게 많이 벌어요.
상금도 인생이 바뀌.
너도 오디션 출신, 나도 오디션 출신인데 나는 지질이도 힘들게.
아니, 이렇게 좀 저희를 보고 부럽다라고 하시는데 반면 저희는 우리 선배님들의 노래 그리고 했던 무대들을 보면서 그거를 보면서 배워왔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오히려 선배님들 보면은 굉장히 존경스럽고.
그러니까
네, 그런 뿌듯함은 있어요. 이렇게 우리의 노래를 불러서 이 친구들이 이제 우승을 했지만 내가 그만큼 히트곡도 많이 있구나.
네.
맞아.
그런 자부심을.
맞아요.
근데 그게 이제 우리가 보는 입장에서는 정말 저렇게 다양하게 도전하고 참 좋겠다. 물론 좋은 거기도 하지만 12주 방송 나갔는데 어쨌든 하면 거의 반년 정도를 하신 거잖아요.
네.
경연하면서 뭔가 이렇게 뭐 위기? 뭐 이랬던 순간들이 있으신가요?
저는 매 순간 무대마다 위기였어요. 왜냐면 올라가기 전부터 계속 가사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기절이지.
머리가 막 하얘지고 아는 노래인데도 자꾸만 이게 생각이 안 나가지고 그래서 준비 단계에서도 뭔가 조금 옆에 있으면 같이 이렇게 조금 뭐도 하고 해야 되는데 저 혼자 이렇게 해서 서가지고 뭐뭐뭐뭐뭐뭐 뭐 그래서 딱 그 무대 딱 섰는데 저희가 이제 음식 시간 때 빵빵 쫙 빵 내려가거든요.
말도 안
그 순간까지 아무 생각이 안 나는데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지? 그래서 이게 눈빛이 제게 영상을 보시다 보면 눈동자가 좀 흔들릴 때가 있어요. 가사가 생각이 안 나가지고. 근데 그거를 자꾸 눈치 본다 이렇게 하셨는데 가사가 생각이 안 나가지고. 예.
사실 신성 씨가 자꾸 눈치를 봐요. 관객석을 살펴요. 그게 프로로서 관객을 볼 수 있는 여유가 있는 장점이겠지만 보지 않으셔야 돼요.
그래서 노래 아유 에라 모르겠다 그냥 부르겠는데 이게 계속 버릇이 되다 보니까 저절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1절 끝나고 나서 중간에 제가 인사를 할 때마다 아 여기 가사 뭐였지? <laughs> 아 그다음 가사 뭐였지? 네.
아 진짜?
다른 건 줄 알았어.
아니 우리 노래도 가사를 잊어버린다.
맞아요. 우리 노래도 가사 잊어.
그렇게 많이 불러도 그렇게 불러.
갑자기 가사를 잊어버려요.
아니, 근데
재미난 게 뭐냐면 머리가 하얘져 버려요.
네,
솔직히 그렇게 실수를 하면 심사위원들이 다시 한번 기회를 주나요? 아니면
절대 안 줍니다.
아 이게 서바이벌.
그럴 때 오디션 최초로 가사 안 생각난다 했대.
예, 예.
오디션 최초로.
정말 양아치 근성. 양아치 근성.
당당해야 돼, 느끼하게.
안 지고 안 지고.
아니, 그런 경우도 있어요.
백만
노래 하다가 마이크를 많이 넘길 경우에는 가사가 생각 안 날 때 간혹 그럴
일부러.
높이 올라갈
여러분 다 같이
아니 손태진 씨 백만송이 장미 부를 때
다 같이.
네.
심수봉 선생님이 그랬잖아요. 가사만 안 틀렸으면 좋겠다.
네.
다른 사람들이 왜 이렇게 가사를 틀리냐 이랬잖아요.
네.
그 노래를 들으면서 아 정말 가사 틀릴 수 있겠더라고요.
네.
계속 반복돼서 하면서 그 조사 하나 살짝 이렇게 틀릴 수 있잖아.
제가 감히 선생님의 백만송이 장미를
남들이 부르는 노래 방송에서 보다가 스트레스를 제일 받는 게 뭐냐면 가사를 틀리는 거예요. 이거 좀 정확해졌으면 좋겠어요.
정확하게.
예, 예, 예.
이제 모두가 떠날지라도 그러나 사랑은 계속될 거야. 진실한
헤어져간 사람 많았던 그런 사랑 나를 안았네. 이젠 모두가 떠날지라도 그러나 사랑은 계속 될 거야.
사실 이 방송을 통해서 진짜 완전히 정리를 하고 싶은 부분이 이게 선생님께서도 냈던 음원 중에서 이제 가사가 쓰여진 게 잘못 쓰여진 것도 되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가사를 보고 또 다른 사람들이 이제 커버를 하게 되면 그 틀린 대로 계속 넘어가는 거예요.
맞아. 신문 기사도 잘못된 기사 그대로 나와요.
그래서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특별히 원본 그대로 꼭 전달을 하자가 저의 목표였는데 그 생각을 계속 하고 있으니까 이게 노래를 신경 쓰는 건지 이게 가사를 신경 쓰는지.
어려워 다 가사.
그렇지.
그 앞에 사랑 나왔다 사람 나왔다가 뒤에 뭐 그 사람 나왔다 저 사람 나왔다. 완전
너무 비슷하니까.
이 사람 저 사람 다 나오는구나.
사람 하다가도 저도 막 갑자기 이상해지는 거죠.
사실 뭐 이렇게 거의 다 공통점일 거예요. 노래 마지막 클라이막스에 딱 부를 때가 아 해냈다. 특히 제가 예, 해변에 마지막 부를 때 그 해변에 여인아 할 때 야 해냈다.
가사 안 틀리고.
안 틀리고.
그 에녹 씨가 사랑이 이런 건가요라는 노래를 할 때 그 헤어나올 수가 없어.
네.
그거 한번 해봐 잠깐.
갑자기.
넌 도대체 헤어나올 수가 없어.
이게 잘못된 거거든요.
왜요?
헤어날 수가 없어요.
나올이 아니라
헤어날 수가 없는데 가수마다 헤어나올 수가 그래서 내가 저 박자도 힘든데 어떻게 저를 잘 만드냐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저희가 다 근데 조사를 해가지고 했는데도 다르게 쓰여져 있는
그렇군요.
네, 아까 그 얘기.
근데 이 노래를 모든 가수가 그래 불러요.
그럼 그렇게 바꾸시는 게
헤어나올 수가
그걸 바꾸자.
그래서 선배님 제가 1, 2절 똑같은 게 너무 좋아요.
그래서 요즘 노래들이 1, 2절 이렇게 좀 똑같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아니 그럼 가사였고 에녹 씨는 뭐가 언제 가장 여기 위기가
저 같은 경우는 다른 것보다도 체력에 관련된.
어머.
체력? 체력 좋아 보이는데. 체력 왜?
잠을 못
아까 턴 돌고 많이 힘드셨나 봐.
아니 저는 신성 씨 체력을 걱정했거든요.
아니 이쪽이래요. 예.
아니 다른 것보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 기간 안에 뮤지컬 공연을
뮤지컬.
같이 하니까.
일주일에 4회 정도, 5회 정도는 공연을 해야 되는데 그게 콘서트 체력이랑 비슷하거든요.
어머, 어머, 어머.
하나 하는 거랑. 근데 그거 하면서 이 경연을 준비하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안 그래도 다른 사람보다 2배는 더 들여야지만 뭔가를 익힐 수 있는데 시간이 2배가 부족하니까 몇 배가
안 했구나.
아니 그러니까 7위 할 뿐이 아니었는데 내가?
아니요, 그건 아니었는데.
내가 시간만
내가 얘네들한테 기회를 내가 공연하느라고 야.
뮤지컬만 있었으면
게다가 또
시청자는 그걸 모르잖아.
몰랐네.
서프라이즈 이것만 안 했어도
일주일에 4일 공연할 야.
중간에 또 제가 그 코로나하고 A형 독감을 이제까지 안 걸려본 적도 없는
그 아프다는
면역력이 떨어져.
그렇지.
네.
너무 힘들어.
그 두 개가 동시에 왔거든요.
이게 왜냐하면 단체적으로 또 연습하다 보면은 한 사람이 감기에 걸리면 다 옮아요.
다 옮아요.
네.
다 같이.
그래서 저도 <laughs> A형 독감 걸려보기도 하고.
진짜?
와, 진짜 링거를 한 12번 이상 맞아본 것 같아요. 계속 하면서.
이거 준비하면서
예, 버틸 수가 없으니까요. 네.
피가 하나도
왜냐하면 대사 외워야죠.
그래서요? 네.
그래.
또 가사도 외워야 돼요.
춤도
예, 춤도 외워야 돼요.
그러니까 힘들 수밖에 없죠.
아니 근데 노래를 진짜 많이 부르셨잖아요.
네.
경연에서. 이게 부르면서 아, 얘는 된다. 이 노래는 왜 그런 느낌이 있을 때가 있잖아요. 저희도 경연을 보다 보면 다 좋지만 이거는 다음 날 진짜 뭐 하여튼 조회수 폭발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거든요.
유튜브 조회수 무지 많고 막 이런 노래.
그런 적 있으셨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딱 처음에는 이 저의 색깔을 잡는 데까지 좀 시간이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음악이라는 게 되게 솔직한 게 듣는 입장도 똑같더라고요.
맞아.
그러니까 제가 긴장을 하고 제가 자신감이 없으면 이게 상대방도 듣기 뭔가 불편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한 중간쯤 갔을 때 제가 이미자 선생님의 타인이라는
너무 좋았어.
다 이렇게 준비를 하면서
너무 팬심이에요.
트롯레인저 정다한!
지금 계속 졌잖아요.
우리는 타인이었고
와, 뭐야?
지금도 타인이지만 심술궂은 그녀 하필 우릴 찾아와 왜 이다지 가슴 아프게 하나. 그렇게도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하필이면 당신과 나였나.
사실 조금 이게 타인이라는 곡이 어떤 클라이맥스가 없고 뭔가 뭐 보여줄 게 크게 없는데 아 내가 이걸 잘 만들면 저 이런 그 감성을 이해하실 것 같다라는 약간 그런 바램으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이게 더 뿌듯함이 오는 게 정말 그렇게 되고 그 다음날 이게 조회수도 네, 지금은 거의 170만까지 올라.
어려운데. 어렵더라고.
지금은 거의 170만까지 올라왔는데 왜 그럴까? 또 고민하면서 이 곡은 왜 그랬을까? 또 분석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이제 앞으로 또 가기 위해서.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조금 아, 그러면 이게 내가 앞으로 가야 될 나의 색깔이구나 라고 딱 그 생각을 하게 된, 그리고 또 경연의 그 다음부터 임하게 된 마음가짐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이렇게 손태진 씨가 네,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노래가 어려운데도 아주 좋더라고요. 듣는 사람도.
자기 물을 만나는 거죠. 예, 예. 아.
그러니까 참 그래서 선곡도 중요하다.
네,
그러네.
그리고 자기 색깔이 굉장히 중요해요.
저는 제가 저희가 선곡을 하고 중간 점검과 최종 점검이 있어요.
네.
그때 당시 제가 해변의 여인을 선곡을 하고 나서 했는데 보통 그 들어갔다 나온 친구들은 다 얼굴들이 울상이 돼서 나와요.
네.
뭐 좀 평가 안 좋게 나오니까. 근데 전 들어가서 무리에 이렇게 했더니 반응이 막 너무 좋은 거예요.
맞아.
네. 와, 이거를 경연장 거기 무대 올라가서 하게 되면은 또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 이런 느낌 들어가지고.
신성 씨 같이 해변의 누구나 다 아는 노래.
그렇지.
다 불러본 노래이기 때문에 이런 노래를 잘 불러야 된다는 게 어려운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다 아는 노래.
이건 절대 선곡 잘한 곡이 아니에요. 이 노래는 잘 불러도 본전이야. 네. 라우나 선배가 워낙 잘 불러놨기 때문에.
그 얘기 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선곡을 할 때요. 너무 알려진 노래는 정말 신경을 써야 돼요.
네.
전주까지 사람들이 기억을 하고.
그러니까.
근데 딱 나왔는데 내가 깜짝 놀란 게 힘을 빼더라고. 만약 이 노래를 무리에 했으면 끝났어요.
아주 편안하게.
근데 무리에 이렇게 툭 던져요. 황혼의 종이배 하는데 아 어떻게 기가 찬 아이들 짰다 내가 그랬죠.
무리에
떠있는
아이고야.
황혼의 종이배
우리의 했더니 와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신성 씨는 제가 볼 때는 그저 먹었어요.
아, 뭐야 또? 아, 왜 신성 씨한테만 이래? 왜 신성 씨한테만 이래요?
내 생각엔 자기 스타일을 싹을 짜려고 그런 거
내가 했어야 되는데.
아니 왜냐하면 본인이 트로트잖아.
맞아, 그러니까 맞아.
이 두 사람은 뮤지컬이고 클래식이니까 제일 편안하지 뭐. 여기는 얼마나 힘들었겠냐고 두 사람이 트로트.
아니 근데 몰라서 하는 얘기예요.
네?
제가 방송하는 게 제일 쉬워요.
아 그래요?
왜냐면 나는 이게 내 일이 아니니까.
모르니까. 아 여기는 우승 상금이 없으니까 편하게 하시는 거지.
아니 방송도 할 때 보면은 전문가들이 방송을 하면 그 분야에서 일을 하면 힘들잖아, 실수하면.
얼마나 절절히.
저는 잘못해봐야 그만이에요. 그게 달라. 제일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이게 다 경험자시잖아요. 개그맨이 개그맨 오디션 치는 거하고 배우가 연기 오디션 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맞아요. 똑같아요.
아니 지금 정말로 제가 생각하기에 여차했으면 행사 다 끊기고 <laughs> 진짜 가자. 아니 진짜로 외줄타기 한 거야.
모험한 거야.
근데 성공한 거야 그거를.
근데 솔직히 우리 손태진 씨나 에녹 씨는 항상 방송 노래 할 때 우리 보면 긴장돼 있었어요. 근데 제일 싱글벙글한 친구가 우리 신성 근데 제일 싱글벙글한 친구가 우리 신성 눈웃음 살짝.
씨예요. 씨예요.
왜냐? 그저 먹거든. 그저 먹거든.
거저 먹었대. 가사도 생각 안
근데 이제 정말 이 선곡 과정이 사실 저희 타장들한테는 가장 힘들었죠.
예. 네.
그래.
그러니까 툭툭 얘기해, 아 이런 노래 괜찮지 않아? 이런 노래 다 얘기하고 있는데 저희는 그렇죠. 이렇게 되는 경우가. 그리고 곡을 찾아도 저희가 한 6, 7곡을 찾은 다음에 이제 추리기 시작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6, 7곡을 배워야 돼요.
배워야죠.
6, 7곡을 부르고 해보고 시도해보고 아 아니다. 그럼 또 다른 6, 7곡을 찾아야
아 진짜 한 곡을 또 해가지고 아니다 하는 게 아니라?
거저 먹었네. 거저 먹었네.
그런 부분에서는 편했지만
내 말이 맞잖아.
전 진짜
야 거저 먹은 거야. 한 표 던졌어. 던져.
선배님이 라이벌 의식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어쨌든 본인이 즐겨 부르던 노래니까.
고집이 있으시네.
시비 걸지 말아요.
에녹 씨가 뜰 생각했던 노래.
것 같은.
저는 어찌 보면 이게 좀 다른 대답일 수 있는데 그 선생님 곡 사랑이 이런 건가요? 사실 저한테는 트롯에 대한 기준과 어떤 그 뭐가 좋은 건지도 잘 모르는 상태에서 그 곡을 들고 처음 예선 심사에 나갔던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반응이 될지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지 전혀 몰랐던 상태에서 올인이 딱 됐던 순간이 잊혀지지가 않더라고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에녹 씨 13개 모두 받아 올인으로 본선으로 직행합니다.
어찌됐든 간에 그 부모님께 저 잘했죠라고 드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되니까.
맞아, TV 나오는 거잖아.
네, 그때 정말 행복했던 기억이 납니다.
다 보잖아.
그 곡을 선곡할 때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 없어요? 내가 하는 거예요?
예, 제가 그 곡은 제가 했거든요.
혼자서?
예선 들어가는
제가 막 열심히 들으면서 그 어머님께서 워낙 그 선생님 곡을 좋아하셔가지고 맨날 들으셨던 게 기억이 나서 선생님 곡들만 들었어요. 앨범에 있는 곡들만 다.
이게 잘 되는 가수들은 뭔가 달라.
아, 그냥 가만히 있으면 우리가 할 텐데 그걸 못 참고 본인이 계속 얹으시고 계속 이렇게 얹으시면은 우리가 챙겨드리지를 못하는데 아유 참.
저는 밤안개라고 얘기하실 줄 알았는데.
아, 밤안개요? 네. 밤안개는 저한테 캐릭터를 준 이 불타는 트롯맨에서 캐릭터를 줬죠.
그때 여자분들이 다 쓰러진 거예요.
정말 잘했어. 정말 잘했어요.
그때서부터 내가 에녹 씨한테 빠졌잖아.
밤이 새도록 하염없이 나는 간다.
선생님 반했죠? 나 원래 반했어.
궁금한 게 있어.
네.
팬미팅 자리입니다 지금. 예, 예.
우리는 팬이니까. 이 트롯맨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그랬는데 1대1 서드매치도 하고 뭐 막 데스매치 하고 하잖아요. 근데 아, 제가 올라오면 내가 좀 불리한데 이런 생각들을
아, 라이벌 같은 거? 아, 라이벌.
내 마음속에 거슬린다.
그런 거 있어요?
아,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저희는 그래도 저랑 에녹 형은 어떻게 보면 타 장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타 장르가 더 많으면 많을수록 불리하게 돼요. 이거 조금 이 중에서 조금 이렇게 갈릴 것 같은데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저는 또 더 좁혀서 이제 성악가가 있는지 없는지 또 보게 되고 그랬던 부분이 있죠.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그 인터뷰할 때 라이벌 누구를 생각하세요? 누구 나온지도 일단 몰랐으니까요.
모르죠.
라이벌은 제 스스로 자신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아야.
아니, 뭐 상대할 사람이 그게 아니라 무대 올라갔을 때 제 컨디션이 안 좋게 되면 뭐 잘 안 나올 수도 있고.
네네네.
아무리 준비해.
그러니까 나 자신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스스로에게 라이벌이라 했는데요. 가면 갈수록 <laughs> 옆에 있는 우리 에녹 형이나 태진 친구나 너무 잘하는 거예요. 이 트롯의 트자도 모르는 분들이 갑작스럽게 우와, 뭐지?
더 잘해?
노래 왜 이렇게 잘하지?
여기 내 구역인데.
네, 내 구역인데 자꾸 자꾸 침범하니까 이거 봐라?
다른 사람들 와서.
<laughs> 근데 몰랐잖아요.
새로운.
그러다 보니까 이걸 잘해버리면은 점수가 많이 나오게 돼요. 네, 그래서 막 긴장이 굉장히 많이 돼요. 네.
에녹 씨는?
저 같은 경우는 근데 그 신성 씨가 지금 본인이 라이벌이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저도 비슷한 건데 사실 다 제가 모르는 부분을 하나하나씩 배워가니까 오히려 내가 지금 하는 무대가 볼만했어? 들을만했어? 이게 더 중요했지. 상대방을 누구를 신경 쓸 겨를이 저는 없어요.
그게 살아남은 게 열심히 한 것도 있지만 분명히 본인만의 무대에서의 사람들을 사로잡는 필살기가 있는 거예요.
필살기.
그러니까 저는 몰랐는데 박현빈 씨 행사를 안 가봐서 모르는데 거기 이제 다 할머니들 다 앉아 있어도 얘들아 오빠 왔다.
박현빈 씨 잘해요. 그래요. 처음에 반말해.
오빠 왔다 애기들아 이거 한다. 내가 아 저런 거다.
그러면 어머님들이 애기야 그 소리에 나 애기 나야?
무장해제가 되잖아.
이러면서 막 오빠 그다음부터.
여러분은 그런 거 있으세요? 그러니까 신성 씨는 있을 것 같아요.
나만의 무대.
아까 카메라 보고 연기한 것도 그런 걸 거고.
행사를 항상 올라가면은 대부분 좀 공통적으로 하는 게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거부터 합니다.
이게 다 있구나.
예. 근데 무명 시절 때는 그 보시는 분들이 잘 모르니까 자기 설명 굉장히 많이 해요.
맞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뭐 무슨 노래를 부르고 뭔지 모르니까 길어져요.
길어, 길어.
지금은 완전 안녕하세요 안 해도 되겠다 진짜.
지금은 성이에요.
그냥 요즘은 올라가면은
그게 30년 전에 저분이 하던 거예요. 저분이 눈썹 움직인.
그러네.
예, 아, 그러네요.
이대째 장인.
리라꽃 향기를 나에게 전해다오.
그런 부분을 조금 신경을 쓰려고 많이 하고 그리고 이 소리가 그 사전에 그 마이크로 제 목소리가 타고 나가는 게 먼저 들리면 약간 기대감이 떨어지잖아요.
상사와.
그러니까 아예 아무 말 안 하고 첫 음부터 탁 내는 게
그래, 그거 중요해. 맞아.
그래서 말을 안 한 거예요.
사실 모든 개그맨들이 제일 부러워하는 등장이에요. 그게 고급스러운 등장. 개그맨들은
사이렌이야. 인도 사이렌, 인도 사이렌.
그래, 너가 그래, 너가.
아, 필살기인가요, 그게? 아, 예, 예.
그래서 고급스러워. 그게 제일 우리 개그맨들 제일 싫어.
그래, 그래.
에녹 씨는?
예.
저희가 그 뮤지컬 배우들도 무대 위에 올라와 있을 때 그 상대방과 대화를 하지만 결국에는 관객분들이랑 대화와 소통하는 거를 그 굉장히 중요한 걸로 생각을 하는데 그리고 이제 어디 행사를 가거나 이렇게 됐을 때는 한 분이라도 시선을 놓치지 않을 수 있도록 그 집중할 수 있도록 일부러 등장 순간서부터 눈을 다 마주치려고 노력을 해요.
네. 아, 그럼 행사 나가면서 이러면서 나가 어떻게 아니 어떻게?
너무 바쁘겠는데.
아니 봐봐.
뮤지컬 배우인데. 아유.
할 수 있어. 인간이 어떻게 여기 사람들이 많은데 눈을 하나 맞추면서 어떻게 입장해?
하면 되지 지금 이 순간.
돼요? 그거 진짜로?
그 기운을 계속 드리는 거죠. 저 지금 나왔습니다. 저 보셔야 돼요.
우리 한번 해주실래요? 좋아할 우리 두 분이.
아 이거야.
등장
아 이거야.
등장부터 등장.
그래.
등장하면
나 한번 예, 보여주세요.
거기서부터.
예. 우리 이왕이면 여기서 합시다. 여기서 합시다.
그래, 우리가
이왕이면 여기서 합시다.
오, 진짜.
아, 뮤지컬 배우의 자, 눈 진짜 마주치나 봐봐.
등장, 등장.
우리 다들 눈 마주치나 봐봐.
행사할 때 등장.
아니 큐.
에녹 씨입니다.
아, 다 하는구나.
빠져든다, 빠져든다.
맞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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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췄어.
한번 이런 아니 한번 이런 거 자기만의 필살기 하나 개발하는 게 낫지 않아요?
그치, 턴이나 이런 거.
뮤지컬에서 했던 거대로 나온 다음에 그 턴하듯이 마지막으로 한번
노래가 맞아야 되지 않을까?
그럴까요?
예, 나가면은
나가면은 특별하게 이제 행사마다 다른데 예를 들어 좀 신나는 곡이다 그러면 딱 했다가
네. 아 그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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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한번 하자. 이거네. 아.
이럴 때 트로트 가수 나와가지고
눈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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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으로 이렇게 눈으로 이렇게.
영희야, 우리 개그맨 나오는 거 한번 보여주라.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